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 나와 있는데요. 다육이 정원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육이 정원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예쁘게 물든 아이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10만원 이상 선물은 이번 주에 레드탄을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아우, 레드탄 좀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는데요. 레드탄이 외두나 2두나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옆으로 3두도 있고요. 2두가 많이 있고요. 이렇게 또 3두도 있는데요. 이런 거는 분질을 하는 건가요? 철화가 엮여지는 걸까요? 레드탄 철화는 못 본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예뻐요. 외두는 요 자체에 로제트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래서 여기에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고요. 10만원 이상은 레드탄을 선물로 드리고요. 5만원 이상은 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샬몬이에요. 샬몬도 피멍으로 물들어가서 너무 예쁘죠. 샬몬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내가 주문을 하지 않을 경우에 샬몬은 이렇게 선물을 받아서 한 번씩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피멍 들어가는 거 보세요. 아, 예쁘죠. 로제트 이 빨간 포트에 들어져 있어서 로제트는 요 정도 크기가 되고요. 그래도 많이 굳혀지면서 요 속에서 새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샬몬을 안 키워 보셨으면 또 선물을 받아서 한 번쯤 키워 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올라오죠. 이런 아이들은 고스티가 색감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올라오잖아요. 요 아이들은 가격은 7,000원 합니다. 요 아이들은 두수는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르네요. 많지는 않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장에서도 인기가 참 많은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은 아무래도 포장을 하다 보면 잎장은 한두 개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잎장 살짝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 잎장 떨어지는 거를 감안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팅커벨이 가격은 6,000원 합니다. 3두도 있고요. 팅커벨은 요게 원종 팅커벨 같아요. 저는 예전에 이런 팅커벨을 많이 키웠거든요. 요즘 다글다글한 그 로제트 아주 많은 통통한 아이들하고 살짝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아마도 원종 팅커벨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3두, 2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가격 착하죠. 6,000원에 나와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제가 키워보니까 살짝 목대는 올라오고요. 요 통통해지면서 로제트 층수가 많아지면은 훨씬 더 예쁜 모습을 하죠. 실루엣이 굳혀져서 정말 이렇게 예쁘게 실루엣이 생겼어요. 군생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아이들은 자구 나오네요. 하엽 정리하고 화분에 심어놓으면 훨씬 더 예쁘겠죠. 요즘 실루엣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가격은 12,000원 합니다. 많이 굳혀져서 층수도 많은 아이고요. 레드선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레드선은 저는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또 구입을 했었는데요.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이 들었었거든요. 이렇게 크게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가격은 16,000원 합니다. 요거는 이제 두수가 4두가 되어져 있고요. 아마빌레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아마빌레가 이 정도까지 이렇게 굳혀져서 참 예쁘잖아요. 2두로까지 했는데 요즘은 또 더 군생도 나오더라고요. 2두가 가격은 10,000원, 이렇게 착한 가격이고요. 핑클루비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 한 18cm 요 풀분에 많이 나오죠. 핑클루비가 물들면 너무 예쁘잖아요. 요 아이들 이렇게 크게 나와져 있는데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어요. 가격은 12,000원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요 기본적으로 항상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또 판매가 되면 또 입고가 되고 또 입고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매장에서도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아이들은 항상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큰 아이들 핑클루비 가격은 12,000원 합니다. 에스메랄다는 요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많이 나오지가 않잖아요. 너무 예쁘게 색감이 물이 들어오기 위해서 전체적인 색감이 많이 톤이 맑은 톤으로 바뀌었죠. 너무 예쁜데요. 요 아이들 한 포트 남았어요. 두수가 많은 아이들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요 전체적인 색감이 정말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너무 예쁘네요. 요 아이 가격은 60,000원 합니다. 한 포트 남아져 있고요. 적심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은 풀분에 있어서 모양은 조금 안 나오지만 정말 색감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지요. 까멜리아 항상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까멜리아는 조금 큰 아이들, 작은 아이들 항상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큰 아이들이 나왔어요. 요 까멜리아도 물들면 정말 빨갛고 예쁜 아이인데요. 앞전에는 조금 작은 포트에 조금 착한 가격으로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큰 포트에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들, 몸값도 살짝 높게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까멜리아 가격은 40,000원 합니다. 두수는 많이 있고요. 포트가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두수도 더 많고요. 얼굴이 이렇게 더 큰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일주일 만에 전체적으로 많이 색감이 옅어졌다고 해야 될까요? 맑은 톤보다는 요 아이들은 살짝 옅어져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 톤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완전히 빨갛지는 않지만 정말 또 빨갛게 예쁘게 굳혀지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먼로금이에요. 가격은 7만원 합니다. 먼로금이 물들어서 너무 예쁘죠. 제가 소개해드렸죠. 요 아이들 따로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으면 층수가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요 먼로금은 이렇게 똑같이 7만원에 다 똑같이 나와져 있는 모습인데 예쁘죠. 요런 아이들 커팅을 해보시면 또 자구가 바글바글하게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지금은 자구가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번쯤 또 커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파인 로즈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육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 흔하지 않죠. 육두예요. 그러니까 진하게 색감이 한 3단계 변신하는 거 보여드렸죠. 더 진하면 더 진한 젤리처럼 또 변하기도 하고요. 색감은 많이 바뀝니다. 굳혀지면은 또 다른 모습을 하더라고요. 파인 로즈 이렇게 군생 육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 6만원, 3만원 합니다. 캔버스도 가격은 2만원 하는데요. 캔버스가 많이 성장을 하면서 멋진 포스를 하고 있어요. 치와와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거든요. 치와와. 아우, 너무 예쁘죠. 근데 아까는 치와와보다는 이게 두수가 이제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조금 다른 듯 그런 느낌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치와와보다는 또 실루엣도 많이 닮은 듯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죠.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은 또 실루엣을 더 또 많이 닮았다 이런 느낌도 있는 치와와랍니다. 3두나 4두로 되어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로즈 아가인데요. 로즈 아가를 새로 입고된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아이는 이제 기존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색감 이렇게 빨갛게 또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으면서 안쪽에서 형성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새로 나오면서 입장수가 많아지면서 로제트를 형성을 하면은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요 아이들 제가 키워보니까 한 번쯤 다 추천을 해주고 싶은 라자 아가거든요. 가격도 착한데 가격이 지금 여기 적혀져 있지는 않아서 이렇게 많이 로제트가 많이 나오죠. 굳혀지면서 아이들 가격이 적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자막으로 가격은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요 핑크 자라고사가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7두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한 포트 남아져 있네요.
프리메라가 가격은 18,000원 합니다. 프리메라 철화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는 철화가 풀렸을까요? 이렇게 주름이 있는 아이가 있고요. 여기는 철화가 하나가 엮여져 있어요. 이 프리메라도 지금은 정말 예쁜 핑크색으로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너무 핑크색으로 예쁘거든요. 요 노제트 형성이 되어져 있는 모습 너무 예쁘죠. 가격은 18,000원 두 포트 있고요. 요 아이는 마슨하고 많이 닮은 듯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노제트. 네, 여기 보면 미국 수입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5,000원 하고요. SP로 되어져 있어요. 근데 마슨도 비슷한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 조금 비슷한 아이들 있지요. 노제트 너무 예뻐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멀리 보여드려 볼까요? 아우, 너무 예쁘게 생겼죠. 노제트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목대는 이렇게 살짝 긁으면서 목대는 살짝 있거든요. 요 노제트 예뻐요. 5,000원 합니다. SP로 되어져 있고요. 블루 미니마 가격은 12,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사두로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블루 미니마 층층층 많이 있어서 참 예쁘네요. 나인벨인데요. 나인벨도 소개를 해드렸죠. 요 나인벨도 초록색에서 지금 물이 이렇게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빨갛게 물든다고 합니다. 지금은 현재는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요런 조금 얼룩달룩한 이런 느낌이 있고요. 안쪽에서 나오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생성을 하는 모습이 보여요. 요 아이들은 가격은 30,000원 합니다. 나인벨은 살짝 몸값이 있어요. 그래서 굳혀져서 요 아이들도 통통해지면 확실히 고급스러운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수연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수연금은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가격은 25,000원. 수연하고는 가격이 조금 다르죠. 수연금이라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이렇게 풍성해요. 아주 큰 아이들 15cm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수연은 가격이 착한데 그래도 수연금은 몸값이 살짝 있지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가격은 뭐 15,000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15cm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25,000원 합니다. 먼디철화를 항상 소개해드리죠. 너무 빨개서 먼디철화를 항상 소개를 해드립니다. 먼디 자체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먼디철화 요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아이고 예뻐요, 예뻐. 너무 불났어요. 정말 이렇게 햇빛 받으니까 더 불타오르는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15,000원 합니다. 턱시판 철화예요. 턱시판 철화도 이렇게 예쁘게 형태가 잡혀져 있거든요.
예쁘죠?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샤포테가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되어져 있잖아요. 샤포테가 그래도 요 군생이 많이 착한 가격으로 나왔어요. 두수는 아주 많아요. 철화로도 변하는데요. 가격은 50,000원에. 예전에는 몸값이 조금 더 있게 나왔었는데 조금 사이즈는 뭐 18cm, 15cm 풀분에 똑같은 사이즈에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을 살짝 내려서 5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이렇게 레포트가 있는데 요 아이는 철화로 하나 바뀌고 있어요. 철화는 몸값이 조금 더 있더라고요. 이런 모습 예쁘죠. 샤르먼도 3두는 몸값이 살짝 있네요. 샤르먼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은 17,000원 합니다. 펄본 베르크금 항상 소개해드리죠. 많이 색감이 맑은 톤 핑크색으로 올라와져 있어요. 발현이 되었죠. 많이 굳혀져서 얼굴 로제트는 살짝 줄은 듯해요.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엔시노 철화인데요. 가격은 25,000원 해요. 엔시노 철화는 살짝 몸값은 있는데 요렇게 굳혀지고 오랫동안 요 크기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요 9cm 풀분에 넘치지요. 넘쳐. 요렇게 큰 아이들, 요렇게 또 수형이 잡힌 아이들도 있어요. 엔시노 자체, 노제트 자체는 요렇게 작으면서 귀염귀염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원종 레귤렌스 이런 노제트를 닮은 듯 이런 느낌도 있고요. 섭세실리 금도 가격은 13,000원 합니다. 3두나 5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아우, 노제트 들어올 때마다 노제트도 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이 너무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거든요. 아우, 노제트 너무 예뻐요. 이렇게 같은 섭세실리 금이래도 나올 때마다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가격은 13,000원 합니다. 마가렛금도 항상 소개를 해드리죠. 마가렛금은 여기 또 다육이 정원이 많이 착하죠. 5두나 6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5두, 뭐 층수도 많아요. 요 아이들 이렇게 보면 층수도 많거든요. 그래서 많이 묵어진 아이들이고 이렇게 굳혀지면 너무 색감 예뻐요. 화분만 예쁜 거 선택을 하면 엄청 고급스러운 아이들이고, 요 아이들은 두수는 또 더 생길 수도 있어요. 자구들을 품어주는 아이들이죠. 메비나 금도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색감 이렇게 예쁘게 발현이 되었네요. 아이들 12cm 풀분에 있는 아이들 15,000원 합니다. 르노 워딩금 군생은 항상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죠. 아유, 너무 예뻐요. 꽃처럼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꽃처럼 너무 예쁜 아이들도 있죠. 아우, 마가렛금도 요 비슷한 아이들 몸값이 같이 비등하게 몸값이 있는 아이들 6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유, 예쁘네요.
요 군생으로 되어져, 외두도 나오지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까지 형성되기가 힘들어서 몸값이 살짝 있더라고요. 이렇게 오두도 되어져 있는데 오두는 얼굴이 조금 더 큰 모습이고요. 이렇게 오두로도 되어져 있는데 요 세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집시금이에요. 집시금이 이렇게 큰 아이들 얼굴 크죠? 통통하게 다 굳혀진 모습이에요. 오, 이렇게 얼굴 큰 아이 4두도 있고요. 3두도 있어요. 요 아이들이 남아져 있네요. 가격은 15,000원. 요 아이 너무 괜찮네요. 얼굴도 크면서 통통하면서 요 노제트, 큰 노제트를 볼 수가 있어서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사두는 확실히 얼굴이 좀 작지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3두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런 아이들 15,000원에 세포트 남아져 있고요. 연지곤지 묵은둥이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이렇게 연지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묵어져서 아주 짤뚱하게 짤막하게 되어져 있고요. 잎장 자체 색감도 맑은 톤으로 바뀌었죠. 20,000원 합니다. 연지곤지도 참 인기 많았었죠. 지금 연지곤지 이렇게 큰 노제트를 가지고 있어도 오랫동안 굳혀지면 이렇게 조금은 짤막해지죠. 이렇게 예쁘게 이 아이들이 물이 들어가져 있고요. 바닐라비스 금도 얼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나왔어요. 아주 통통하고 너무 예쁘죠. 기존에 나왔던 얼굴보다는 <laughs> 훨씬 더 예쁜 이런 느낌이 있는데요. 요 바닐라비스나 바닐라비스 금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는 물을 담으면 안 되겠죠. 바닐라비스 금이나 정야 같은 경우에는 물을 조금 싫어하더라고요. 저도 여름에 보냈어요. 요 금을 보냈답니다. 너무 예쁘고 통통하게 나와져 있어요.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아직 바닐라비스 금이 외두짜리가 아직 가격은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군생은 한 800만 원씩 하죠. 근데 대박이에요. 대박. 여기 외두로 되어져 있는 20,000원짜리에 이렇게 자구가 몇 개일까요? 3개나 나오고 있어요. 대박인데요. 어우, 대박이에요. 군생은 몸값이 거해요. 그런데 아직 안 나왔는데 제가 또 자구가 나와져 있나 찾아볼게요. 요 아이는 자구가 아직 나오지는 않았고요. 항상 보면은 조금 틀려요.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구가 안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요 아이도 자구가 나온 것 같지는 않고 요 아이도 오, 자구가 많이 나왔어요. 두 개가 자구가 많이 나왔어요. 여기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보이는 게 지금 두 개 보이나요? 두 개는 자구가 있어서 군생으로 <laughs> 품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대박입니다. 이렇게 바닐라비스 있고요. 니크시아나 금도 가격은 2두짜리가 25,000원 하거든요. 그래서 니크시아나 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꽃처럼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다 갖고 싶잖아요. 품고 싶으실 것 같아요. 저도 키워봤어요. 베란다에서 키워봤는데요.
꽃처럼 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 25,000원 하는데요. 요 아이도 또 대박입니다. 여기 자구가 나왔어요. 자구가 너무 예쁘죠. 삼두 자구가 될 것 같아요. 자구가 꽤 컸는데요. 요 지금 니클시어나 금도 다 나가고 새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살짝 물이 들어가네요. 여기 보이시죠? 요 아이 하나 자구 나와 있어요. 이렇게 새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엘크온 금도 정말 가격 착하게 나왔잖아요. 엘크온 금이 옛날에는 이 가격을 생각을 할 수 없는 가격으로 나왔잖아요. 철화예요. 철화로 엮여져 있는데요. 굳혀져서 잎장도 이렇게 짧아졌죠. 가격은 5만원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어요. 엘크온 금도 품어보지 못했었죠. 정말 몸값이 거해서요. 이렇게 색감이 금이 이렇게 잘 들어가져 있어요. 가격 5만원에 나와져 있어요. 크기는 지금 보면은 뭐 거의 10cm 나올까요? 지금 15cm 풀분에 이 정도 되니까 거의 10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가격 5만원 합니다. 마케베니아 금도 너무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렸잖아요. 요렇게 두수가 많아요. 너무 꽃처럼 예쁜 아이 5만원 하는데요. 요것도 이렇게 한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팅커벨 금인데요. 가격은 35,000원 합니다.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 복륜으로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올금으로 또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예쁘죠? 핑크색으로 조금 더 물들어가면 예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요 같이 있기 때문에 요 올금도 같이 다 살아가겠죠. 요 아이들하고 같이 다 어우러져서 살아갈 것 같아요. 이렇게 금이 약간은 노랑 연두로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색감이 백금식으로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섞여져 있어요. 이렇게 복륜이나 올금이나 백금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여기는 쌩얼까지도 섞여져 있어요. <laughs> 여러 가지가 섞여져 있네요. 가격은 이렇게 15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은 35,000원 합니다. 휴밀리스 금인데요. 가격은 30,000원 합니다. 요 층수가 가지런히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조금 틀어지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휴밀리스 금도 많이 못 보던 아이거든요. 층수 이렇게 많이 있게 되어져 있답니다. 휴밀리스하고는 약간 로제트가 다른 듯 이런 느낌도 있어요. 어우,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들도 휴밀리스가 자구를 많이 품어주잖아요. 그것처럼 요 금도 자구를 품어주나 봐요. 여기 일단은 자구가 보입니다.
자구가 지금은 하나가 자구가 보여요. 휴밀리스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듯이 이런 아이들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려나 봐요. 요 3만원 하는 아이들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 서든벨이 가격은 45,000원 하는데요. 서든벨도 살짝 묵어지면서 맑은 톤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거든요. 서든벨도 더 굳혀져서 물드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서든벨 이런 모습 포트에 또 심어놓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지금은 포트에 넘쳐나죠. 가격은 45,000원. 요 노제트 하나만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 서든벨 45,000원 합니다. 닐리시나 변이금이죠. 요 닐리시나 변이금도 가격은 5,000원 합니다. 요렇게 되어져 있어요. 변이금으로 되어져 있고요. 카카오 팁스 가격은 4,000원 합니다. 2두나 3두 요 두수가 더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카카오 팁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살짝 손끝이 길어서 조금 특징적이죠. 바닐라비스도 정말 착한 가격으로 들어와져 있어요. 요 아이들 6,000원에 들어와져 있는데 얼굴은 이제 많이 굳혀지면서 또 자구들이 많이 품어주겠죠. 자구가 요 아이는 3개나 나와져 있어요. 자구도 품어줄 것 같고요. 아우렌시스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요 아이들은 수입이기 때문에 지금 심어놓은 상태에 흔들리지는 않는데 뿌리가 내리는 중이기 때문에 받으시면 요 아이만 보내드리기 때문에 받으시면 분갈이 하셔서 한 일주일 후에 물 흠뻑 주시면은 탄력 받아서 쑥쑥 아주 뿌리 잘 내릴 겁니다. 지금 많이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뿌리가 내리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든 아이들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또 캐비어도 소개를 해드렸죠. 캐비어는 이런 모습인데 캐비어가 이렇게 바뀌나요? 로제트가 굳혀지면은 요것도 캐비어겠죠? 긴지 안 긴지 캐비어가 로제트가 굳혀지면 이렇게 되나 봐요. 요렇게 새로 나오면서는 이런 모습을 형성을 하는 거 보니까 굳혀지면 이런 로제트를 가질 것 같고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수는 아주 많아요. 이 아이는 또 피멍으로도 이렇게 들어가네요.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니까 꼭 아모로파티 그 색감, 핑크 스팟 그런 색감도 나오고 있어요. 요 수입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지금 뿌리를 내리고 활착을 하는 것 같아요. 요 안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뿌리 활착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 아우렌시스도 요 수입이 이렇게 보이고요. 먼로가 인기가 너무 좋죠. 먼로 철한데요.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이 정도 크기가 있어요. 키 높이가 되기 때문에 묵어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큰 화분, 동그란 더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아요. 더 많이 번식도 하면서 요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먼로 철한데요. 이렇게 작은 포트에 요즘 요 아이들 많이 나오죠. 너무 귀여워요. 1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키 높이는 이 정도, 층수가 이 정도 생겼네요. 예뻐요. 너무 귀여운 아이들. 조금씩 형태는 달라요. 좀 작은 아이들, 좀 큰 아이들. 그 다음에 철화가 엮여져 있는 모습, 지퍼 형식이나 아니면 용트림이나 이렇게 조금씩은 달라요. 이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레드 오렌지인데요. 가격은 18,000원 합니다. 정말 또 착하게 주시는데요. 요 이 큰 잎장에서 다시 로제트 형성이 되면서 이렇게 짧게 나오고 있거든요. 요 큰 잎장들은 뭐 가위집을 내셔서 다 잘라 주셔도 되고요. 목대 굵게 형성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철화로 엮여진 것 같아요. 목대가 넓죽하게 되어져 있네요. 빨갛게 물들면 너무 예쁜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 톤이 올라오고 있어요. 로제트도 많이 이렇게 굳혀지면서 형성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레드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아이들이 처음 출시가 되어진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레드 오렌지 이렇게 군생으로 한번 또 키워보시면 빨갛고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 사각 풀분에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을 때는 정말 빨간 톤으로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요 아이는 살짝 철화로, 다른 아이들은 안 그러는데 요 아이만 철화로 엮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핑크 스팟도 군생으로 5두, 6두, 아가까지 6두를 합니다. 핑크 스팟인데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예쁜 핑크 스팟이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12cm 풀분에 가득 있는 아이네요. 핑크 스팟도 요렇게 가득 12cm 풀분에 가득 있는 아이인데요. 6두로, 아가까지 6두로 되어져 있거든요. 아이고 예쁘죠. 12cm 풀분에 요런 아이들은 하나밖에 없네요. 하나 남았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